마지막 나팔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함께 경건의 시간에 축복과 교훈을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103편 1절로 5절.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코로나19를 능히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둘째 아들이 여름방학이 되어서 부모 고향집으로 찾아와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틀째 쉬는 날 열이 펄펄 나더니 아빠 안수기도 좀 해주세요. 너무 힘드네요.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말라기 4장 2절을 인용하여 기도하였습니다. 기도한 날은 주일날이어서 쉬었다가 월요일에 병원을 갔는데 코로나 양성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여름 감기치고는 고열이 나서 조금 이상하다 했습니다. 지금은 약 먹고 휴식을 취했더니 병을 거의 이겨내고 강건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코로나 환자와 함께 살고 있으니 저도 온전할 리는 없겠지요? 저도 둘째 아들의 증세와 비슷하였습니다. 이틀 전에 밤에 오한이 나더니 온몸과 뼈마디가 쑤시는 것처럼 아파서 한숨도 못 자고 새벽 5시에 일어나서 경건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날 병원에 갔더니 코로나 음성 판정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어제와 오늘 목이 너무 아파서 고생을 하였습니다. 오늘 다시 병원에 가서 진단키트를 시험해 보았더니 코로나 양성 판정이 나왔습니다. 코로나 환자와 함께 살고 있으니 피할 수 없겠지요. 약 3년간 전 세계를 휩쓸었던 코로나 바이러스가 드디어 제게도 찾아와서 함께 동거동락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음성 판정이 비록 첫날에 나왔었지만 코로나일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 병원을 찾아갔었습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을 부르면서 잠을 청했습니다만 온몸이 쑤시고 아프고 오한이 나서 이불을 둘러섰고 주님을 의뢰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저에게 병을 이겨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치료하시는 광선을 발하사 저를 낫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진실로 우리 하나님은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는 주이십니다. 하나님을 영원히 송축하며 주님의 은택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코로나 바이러스 슈퍼 항체가 제 몸에 생겨서 능히 이겨낼 수 있는 면역이 생긴 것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역시 주님을 의뢰하고 경외하는 삶에 코로나 병이 저를 해치 못하였습니다. 주님이 저를 눈동자처럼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새벽 5시에 일어나서 경건의 시간을 가질 때는 몸에 너무 힘이 없었는데 이제는 코로나 4일째 되는 날인데 오후부터 다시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은 새 힘을 하나님으로부터 공급을 받고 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오늘부터 근육 운동을 격하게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오늘까지만 겸손하게 쉬고 내일부터 격렬하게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5절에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저로 하여금 능히 코로나병을 이겨내게 하시고 저의 마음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고 저의 청춘과 영육간의 강인한 믿음과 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십니다. 주여, 제가 이 땅에서 주님을 날마다 따르는 제자로서 하나님의 제자의 도를 선포하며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그 영원한 사랑을 분명히 전파하며 주님의 아름다운 이름을 이 땅 끝까지 선전하게 하소서. 주여, 저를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강건하게 회복시켜 주시니 감사와 찬양을 돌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